이곳은 태화산 자락 화산 가는 길입니다. 영춘에 있는데 그 화산 가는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주위는 전부 농토예요. 밭농사를 짓는 곳인데 더러 빈집들이 있죠. 와, 길이 지금 비가 와서 그런지 많이 파여 있네요. 돌멩이들이 나와 있고 아마 여기 이번에 빗물이 많이 빗물로 쓸려져 갔었나 봐요. 그래도 밭 작물들은 그대로 있는 걸 보니 다행입니다. 저기 지금 보이는 저기 저 황토집에를 가보려고 하거든요. 주위 산세도 아름답죠. 천천히 지금 올라가 보는데 힘이 듭니다. 걸어서 운동 삼아서 걸어 다니는 것도 괜찮은데 요즘에는 날씨가 더우니까 좀 많이 힘들어요. 저기 보면 저 앞산에 보면은 화전민들이 농사를 짓던 화전민 터전이 있고요. 이쪽에는 거의 밭작물을 많이 해요. 이렇게 밭작물을 하는데 콩이나 콩이랑 요즘에 고추 따기가 한참인데 한창인데 요즘에 여기 고추 따느라고 바쁘더라고요. 어 저기 황토인지 벽돌, 흙벽돌로 지은 헛간채입니다. 그리고 본채는 저 위에 있는데 헛간채가 더 잘 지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따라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저 보세요. 헛간채가 더 잘 지어져 있죠. 본채는 예전에 지었던 흙집으로 그대로 누군가 사시다가 이사를 하셨는지 그래도 깨끗합니다. 아마도 이곳은 잘 치우고 가신 것 같아요. 주인분들이. 되게 양지 바른 곳이고 아늑한 곳인데 누군가 살아도 될 것 같지만 또 여기도 떠나고 빈집만 덩그러니 있습니다. 저 앞에 가서 보면 문패가 있거든요. 그런데 크게 찍어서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지나칩니다. 흙집 아직 그래도 천장이랑 깨끗하네요. 어, 말다리라고 하나요? 저기 벌. 저거 쏘이면 죽, 죽잖아요. 조심해야겠습니다. 저거 위험해요. 쏘이면 큰일 나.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조심 살짝 찍고 도망갑니다. 예전에 쓰시던 물건들이 그대로 있고 조리도 있고 스레트도 있고 벌통도 있고 정겨운 시골 집일 뿐입니다. 부엌에 솥들도 그대로 있죠. 솥이 아깝네요. 저걸 가지고 쓸 수 있으면 썼으면 좋겠는데. 까치 구멍집이 이렇게 부엌으로 햇빛이 들어오게 하는 것이랍니다. 지붕에 터져 있어서 부엌으로 이렇게 햇빛을 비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까치 구멍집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까치 구멍집을 유튜브를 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옛날에는 뭐 시골에 같이 지나가다 저런 집이 있어도 별 관심이 없었는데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아, 저렇게 생긴 곳이 까치 구멍집이구나. 지붕에 보면 삼각형으로 이렇게 뚫려 있죠. 그게 까치, 까치 구멍집이라고 합니다. 음. 연탄도 그대로 있고 어디 도시로 갔나 봐요. 어디 여기 아랫동네로 이사를 갔으면 연탄은 가지고 갔을 텐데 연탄이 그런 대로 있는 거 보니까 아니면 농사 지을 때 쓰는 것인지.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농사 질 때 뭐 필요한 것인지 이렇게 놓여 있네요. 음. 되게 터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고추 건조장을 쓰면서 연탄을 저기서 쓸까요? 그대로 있, 연탄을 두고 간 거 보면 이렇게 아늑합니다. 아늑하고 깔끔하고 태화산 자락 밑에 양지 바른 쪽에 까치 구멍집이 있어서 한번 둘러보고 둘러보았습니다. 음, 빈집은 많이 늘어나지만 살 수 있는 여건이 되질 않아서 누군가 와서 또 살면 되겠지만 요즘에는 힘들겠죠. 이런 곳에 와서 산다는 게. 수리할, 수리하는 게 더 힘들 것 같고 빈집으로 그대로 남아있겠죠.